자, 12월 27일 오늘의 핵심 종목 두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특수건설입니다. 자, 특수건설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또 저 뭐지? 하실 텐데, 간단하게 기업 소개를 해드리면은 쉽게 말씀드려서 이 터널을 잘 뚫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철도, 도로, 지하 횡단 구조물, 쉴드 터널 등등 이 지하에서 뭐 도로를 깔거나 터널 공사를 하거나 철도를 깔거나 할 때 여기에 특화된 어떤 건설 회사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 최근에 이 정책주들이 아직까지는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뭐 대선을 2달 남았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코로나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오프라인 유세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일지도 모르겠지만은 이전 같았으면 5년에 한 번씩 오는 대선 이벤트에 대한 어떤 매매가 충분히 가능할 텐데 올해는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재명 후보가 고속도로와 철도를 지하화해서 지상의 택지와 상업시설 확보를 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를 했어요. 이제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정말 여기에 딱 적당한 종목이 바로 특수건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특수건설이 오늘 14% 이상 올라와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상한가를 가서 마감을 했으면 이게 정책주로서 우리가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조금 아쉬워요. 장중에 22% 갔다가 14%까지 좀 밀리면서 좀 끝났는데, 어쨌든 거래가 터졌고 중요 이평선들을 다 돌파했기 때문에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관점을 보신 분들의 경우에는 일단 너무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11,000원까지는 한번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기다려 보실 필요가 있겠고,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서 오늘의 전고점 부근 대략적으로 12,400원 정도인데요. 12,400원 정도를 내일 한번 다시 한번 또 구르면서 또 한번 거래 터진다. 그럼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인 매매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렇다 할 정책주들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먼저 이것이 스타트를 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어서 오늘의 핵심 종목으로 비록 테마주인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 그래도 매매 전점으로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특수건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레고켐 바이오입니다. 간단하게 회사 소개를 드려볼게요.
레고켐바이오는 이 ADC 플랫폼을 활용한 항암제 연구 분야의 연구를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ADC, 이게 좀 바이오는 많이 어려워요. 어려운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ADC가 뭐냐? 항체 약물 접합체 플랫폼 기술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라고 하면 이해 못 하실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대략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라이센스 아웃 계약을 많이 발표를 하고 있어요. 오늘도 이제 레고켐바이오가 영국의 익수다사에 보시는 것처럼 ADC 공동 개발 및 기술 이전했다라는 계약이 나왔습니다. 선급금으로 약 593억을 받았고요. 단기 milestone까지 포함해서요. 그리고 최종 허가 및 상업화 단계에 이르게 되면은 최대 1조 원을 받을 수 있는 대략 한 1조 한 2천억 정도의 전체 계약 규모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 ADC 플랫폼 기술이 말 그대로 플랫폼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라이센스 아웃이 가능하다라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레고켐바이오 뉴스를 보시게 되고 공시를 보시면은 상당히 많은 기술 수출을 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레고켐바이오 어떻게 보면은 거의 2020년부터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좋다 나쁘다 이거를 여러분이 판단하기 전에 이거만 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어떻습니까? 셀트리온 지속적으로 전저점을 끼고 내려가는데 레고켐바이오는 그래도 잘 버텨주는 모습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바이오 섹터 종목들이 신저가를 찍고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우양했다가 최근에서 살짝 반등이 나오는데 레고켐바이오는 이렇게 하다가 다시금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이 기술적 흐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차후에 둘째 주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는데 아마 그때부터 레고켐바이오가 다시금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올랐는데, 그렇다면 기술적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간 종목보다는 잘 버텨다가 올라간 종목들이 어떻습니까? 신고가를 낼 확률이 더 크겠죠. 예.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레고켐바이오 한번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게 참 이 대주주 양도세 이슈 때문에 종목들이 올라가다가 다 밀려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핵심 종목으로 골라볼 만한 종목들이 테마주로 말씀을 드린 특수건설, 그리고 바이오 섹터 중에 레고켐바이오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로봇 관련주들의 경우에는 워낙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차익 실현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핵심 종목 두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이나 아니면은 뭐 주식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일주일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모아서 저희가 주말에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그냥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는 어떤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궁금하신 종목들에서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체크를 해서 주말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